절친들을 위해 그녀만큼 예쁘장한 조각 케이크를 담고 있는 송선미. 반면 아직 싱글인 우희진, 조금은 부러운 듯한데.
시집이 뭐예요?
부럽지 않으세요, 선미 씨랑 이렇게 잘 지내시고?
그러니까 부럽, 어. 아,
부러우면 지는 거야. 부러우면 지는 거야. 참 좋은 짝을 만났다.
야, 산.
저는 그래서 어디 가서든 이렇게 어떻게 우연히라도 선미 얘기가 나오면 사실 선미보다 오빠 칭찬을 많이 해요. 예.
음.
너무 이렇게 훌, 훌륭한 훌륭한 처자고 <laughs> 훌륭한 처자고.
더듬어. 지금 계속 더듬어. <laughs> 뭔지 모르지만.
아이, 아, 근데 결혼하기 전에 모습하고, 음, 결혼하기 전에 모습하고 지금 모습 둘 다 보잖아요.
그래도 남편이 괜찮다고?
결혼하고 나서 진짜 얼굴 빛이 나는 거예요. 선미.
어.
제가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결혼하고 났더니 얼굴에 빛이 나더라고요.
그래, 그거는, 어.
음, 좋은 짝을 만나가지고. 음, 오빠가 고단수인 것 같아요. 음, 선미를 컨트롤 잘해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석류하고 그 블루베리가 섞여 있는 음료인데요. 그 여자 몸에 되게 좋거든요. 미용에도 좋고, 그, 그 면역력에도 좋고, 그리고 피부 미용이나 이런 데도 되게 좋아서 제가 자주 먹는 건데, 오늘 특별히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음,
친구들도 좋아할까요?
좋아할 거야, 분명히. 예뻐지니까.
절친들의 미모까지 생각하는 센스 만점의 송선미.